요리 재료의 참맛과 깊은 손맛을 살려주는 애터미 자연발효 다시마 간장. 이제 100% 자연재료로 요리 전문가가 되세요. 더 깊고 진하게 자연 발효하니까 누가 해도 맛있는 요리. 애터미 자연 발효 다시마 간장. 달래장과 콩나물밥. 달래를 잘게 썰어 다진 마늘, 고춧가루, 참깨, 올리고당, 참기름, 간장을 넣어 양념장을 만든다. 콩나물밥에 부어주면 완성! 시금치 나물. 살짝 데친 시금치에 다진 마늘, 다진 파, 홍고추, 참기름을 넣고 마지막으로 간장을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완성! 궁중 떡볶이. 간장, 다진 마늘, 깨, 참기름, 올리고당을 넣어 소고기를 재워둔다. 식용유를 두른 팬에 소고기, 떡, 야채를 넣고 볶아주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궁중 떡볶이 완성! 간장새우. 사과, 생강, 말린 고추, 대하를 넣고 물, 올리고당, 간장을 넣어 담그면 끝!
갈비찜. 핏물을 뺀 고기와 야채를 넣은 냄비에 다진 마늘, 올리고당, 간장을 넣고 끓여주면 맛있는 갈비찜 완성. 어묵우동. 끓는 물에 간장을 부어 육수를 만든다. 삶은 면과 어묵, 버섯 등을 넣은 그릇에 육수를 부어주면 완성. 버섯전골. 갖은 야채와 버섯을 넣은 냄비에 간장을 부어 끓인다. 끓기 시작할 때 간장 한 큰술을 넣어 감칠맛을 더한다. 애터미 자연발효 다시마 간장.